안녕하세요. AICESS의 비밀병기 루시입니다. 오늘은 AICESS에 대해 소개를 할 건데요. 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네요. AICESS의 사람들이 언제 이렇게 많아졌죠? 이렇게 무럭무럭 발전하는 AICESS에도 첫 시작이 있었답니다. 바로 레자, 서영이, 영민이, 정환이, 형욱이, 이자들이 겁도 없이 AICESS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AICESS를 개척하신 조상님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다 함께 박수! 이때부터 우리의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됩니다. 기획본부, 개발본부, AI 기술연구소, 영업본부가 신설되었고 로터스, 아젤리아, 골든벨스의 프로젝트가 닻을 올렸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아무래도 본사를 이전한 일이겠죠. 다 같이 힘을 합쳐 짐도 나르고 걸레질도 하고 간판도 달고 드디어 우리만의 보금자리 완성! 하지만 앞으로는 이삿짐 센터를 이용하도록 하죠. 그리고 우리 회사의 첫 야외 소풍, 워킹 힐링데이도 잊을 수가 없네요. 사람이 많아지면 팀워크도 중요한 법이죠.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 서울대공원 일대에서 워킹 힐링데이를 개최했습니다. 물론 힐링보다는 걷고 또 걷긴 했지만 맛있는 맥주 파티와 푸짐한 상품이 모든 피로를 날려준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술은 적당히 먹는 걸로 하시죠. 대표님 이하 술꾼들! 제2판교로 이전한 후 AICESS는 본격적인 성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인재들이 모여들다 보니 어느새 좁아진 사무실, 복도까지 책상을 놓고 묵묵히 일하는 직원들의 열정이 정말 대단하네요. 회장님, 더 이상 앉을 자리가 없다는 건 우리만의 비밀입니다. 적은 인원이지만 많은 프로젝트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이 너무 든든하지 않나요? 그들이 있기에 오늘도 많은 프로젝트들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충무로 사무실의 챗봇 사업본부도 신설이 되었네요. 쉬운 길은 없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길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혁신자들입니다. 남들이 밟지 않는 곳에 발자국을 내며 길을 만드는 사람들. 여기 모인 우리는 언제나 그 길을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AICESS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CESS 기획본부장 진형욱입니다. 전체 프로젝트의 기획 및 계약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AICESS가 어떤 회사가 되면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AICESS 직원 한 분 한 분이 곧 자산이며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기업. 둘째, 미코그룹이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에 큰 힘을 보탤 수 있는 AICESS. 셋째, AI 하면 AICESS가 바로 떠오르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한 회사가 되어지길 희망하며 작으나마 저 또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AICESS에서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제클린입니다. AICESS가 AI 분야에서 세계적인 리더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으며 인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AICESS에서 AI 기술연구소를 이끌고 있는 이병수 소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몸담았던 AI 분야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시점에서 AICESS에 합류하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AI를 이용한 코미코의 자동 발인, 미코세라믹스의 불량 자동 검출, 미코파워의 자동 경고 프로젝트와 그 외 다국어 음성인식 엔진 개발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AICESS가 AI와 관련된 사업 영역에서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며 AICESS가 AI를 통해 한국 사회에 공헌하고 미래의 사회 모습을 주도적으로 그려나가는 그런 회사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Hi, I'm Charles from the AI research team. I'm currently working on developing machine learning models for monitoring solid oxide fuel cells, or in short, SOFC. I believe AICESS has a potential to become a leading AI company, not just in Korea, but worldwide. I'm excited to be part of the vision with all of you. Thank you.
IT개발본부장 패트릭입니다. 1월 달에 처음 회장님을 뵙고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서 대표님의 탁월한 능력으로 많은 능력 있는 분들이 합류한 덕분에 이젠 AICESS의 성장을 위해 전력 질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회장님, 사랑합니다. 함께 가자!
안녕하세요. AICESS 제리입니다. 우선 이번 회장님 비전 강연회를 열어주신 회장님 아래 AICESS 임직원분들 감사합니다. 회장님의 큰 비전과 도움, 우직하신 대표님 및 임직원분들이 있었기에 근 6개월 만에 이렇게 튼튼하고 비전 있는 멋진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 소중한 직원들이 인생에서 동행하고픈 기업이 되는 것이 회장님의 비전 중 첫 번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사에 join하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 AICESS의 큰 행보를 위해 끊임없이 개발 지식을 연구하여 미코그룹과 대한민국의 기술 발전을 위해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같은 AICESS 함께 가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CESS에서 영업본부를 맡고 있는 박정환 본부장입니다. 저희 영업본부에서는 무선 초음파 진단기기, 휴대용 소형 엑스레이 기기, 해부용 3D 소프트웨어를 해외 고객 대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업본부에서는 단기적으로는 회사의 외부 매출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국가 고객들에게 여러 가지 의료기기들을 소개하고 최선을 다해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저희 영업본부가 회사의 비전 실현을 앞장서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첨병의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역시 이렇게 되는데 저희 영업본부가 작은 씨앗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포 개발팀의 황현준, 저희는 최신 AI 기술을 활용하여서 지식 기반의 AI 챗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희환입니다. 저희는 고객의 요구를 정확히 파악하여 맞춤형 챗봇을 제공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I 기술연구소 음성팀 김영우 실장입니다. 우리 회사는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가 됐으면 좋겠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연봉 많이 주는 그런 회사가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농담 아니고요. 농담 아니고요. 사실 저는 SOTA 엔진이라는 것을 개발하고 싶은데, SOTA 엔진이라는 것은 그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그런 기술이잖아요. 우리 회사가 SOTA 서비스를 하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고, 또 우리 구성원들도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CESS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AICESS 그 연구소의 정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맡고 있는 프로젝트는 그 썬큐 5D Scope라는 프로젝트고요. 3D digital twin, medical digital twin을 하기 위한 프로젝트로 이제 환자의 어떤 자기 병에 대한 상태의 이해와 또 수술진들에 대한 수술 시뮬레이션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장님 이름을 걸고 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많은 관심과 책임을 느끼고요. 기대하시는 만큼 부응하도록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AICRM 사업과 대외 영업을 총괄하는 부대표 정민기입니다. AICRM은 전화, 문자, 채팅 등 모든 채널을 이용한 고객과의 접촉과 관련 업무 처리를 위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현재 17개 고객센터, 텔레마케팅 센터에서 운영 서비스 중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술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기업의 생존은 AI를 얼마나 잘 알고 잘 활용하느냐에 달렸습니다. AI 기술은 단순한 기술적 트렌드가 아니라 경제적, 사회적 변화의 중요한 동력입니다. AICESS가 AI 기술을 가장 잘 알고 AI 분야를 선도하는 AI 플랫폼 기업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AICESS 화이팅!
반갑습니다. 알렌서 대표입니다. 오늘 우리 전성규 회장님의 비전 강연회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온 길, 또 우리가 AICESS 멤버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우리 미코그룹의 기업 가치를 더 올리는, 또 글로벌화에 도움이 되는 일, 그런 우리 AICESS 맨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함께 가자!